엄마의 환갑을 축하드립니다. 엄마가 벌써 환갑이라니 시간이 진짜 너무 빠르다, 그치? 이거 영상 만들어 주시려고 외삼촌께서 우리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사진을 보내달라고 하시더라고. 그래가지고 혼자 엄마랑 찍었던 사진을 쭉 봤는데 선중이랑 나도 어리고 엄마도 많이 젊더라고. 엄마의 세월이 느껴지는 그런 시간이었고 엄마가 혼자 우리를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했을까는 항상 생각하고 있지만 그냥 여러 가지 감정이 들더라고요. 이제는 선중이랑 내가 성인이 되었고 자리를 열심히 잡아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엄마는 너무 예전처럼 많은 부담감과 압박감을 안 가졌으면 좋겠어. 이제는 선중이랑 내가 엄마를 케어할 테니까 엄마는 이제 재미있게 즐겁게 엄마 친구들이랑 여행도 많이 가시고 우리랑도 여행 많이 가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엄마 항상 건강하시고요. 제가 많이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영상으로 마음을 담아보고자 한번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좀 너무 어색하네요. 엄마가 벌써 환갑이라는 게 좀 믿기지 않고 아직도 실감이 좀 안 나요. 솔직히 제가 생각하는 엄마는 멋있고 재밌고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젊고 힘 있는 엄마거든요. 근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나서 우리 엄마가 환갑이라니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습니다. 오늘이 이렇게 되니까 이제서야 조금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 엄마가 저한테 항상 그런 말을 가끔 했었어요. 나는 너희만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면 그걸로 만족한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 말이 제일 어렵고 가장 큰 사랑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말로 못할 만큼 많은 사랑을 주셨어요, 우리 엄마가. 힘들어도 내색 안 하고 제가 잘 되는 게 누구보다도 더 자기 일보다 더 기뻐했던 사람이 그게 바로 우리 엄마입니다. 엄마 덕분에 제가 이렇게 살아올 수가 있었고 이만큼 클 수가 있었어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법도 엄마한테 배웠고요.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도 또 어떻게 따뜻하게 대하는지도 다 엄마한테 배웠습니다. 엄마가 저한테 해준 사랑이 얼마나 큰지 가끔은 말로 설명이 안 될 정도로 정말 큰 사랑을 지금까지 계속해서 주셨는데요. 그래서 오늘만큼은 제가 말할 차례니까 한번 들어봐 주세요. 엄마, 정말 많이 고생했고 그리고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앞으로는 엄마 우리 걱정하지 말고 엄마가 하고 싶었던 거 하고 가고 싶은 데 가고 더 많이 웃고 더 편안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제가 엄마 인생 조금이라도 더 행복하게 만들어드리도록 노력할게요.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laughs> 아, 내가 참 잘 살았구나, 이렇게 느끼면서 살 수 있도록 옆에서 든든하게 챙겨드리고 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환갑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우리 곁에서 있어주세요. 제가 많이 사랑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좀 더 잘할게요. 엄마 사랑합니다. 환갑 축하해요.
우선 동생의 환갑을 축하한다. 나도 2년 전 너희 가족에게 축하받은 기억이 생생한데 어느덧 세월이 흘러 동생의 환갑이 돌아왔네. 진심으로 축하하고 그동안 순탄치 않았던 삶 속에서 꿋꿋하게 헤쳐나가는 동생의 모습이 참 보기 좋고, 누림이 그리고 선중이도 어느덧 듬직한 성인이 되었고 성공한 사회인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들이 동생의 마음도 뿌듯하리라 생각한다. 원래 환갑의 의미는 알다시피 옛날 사람들이 50이나 60살 이전에 단명하다 보니까 장수 의미로 축하해주는 잔치였는데 근래에는 100세 시대에 살면서 나이 60은 아직도 청춘 소리 듣는 나이고 하니까 동생도 환갑 축하하는 의미로 건강하고 무탈하게 경제활동하면서 그리고 너희 가정의 행복과 함께 지금 하는 모든 일들이 잘 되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환갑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가 즐겁고 행복한 축하 자리가 되길 바라면서 누림이, 선중이 그리고 내가 환갑을 축하하는 의미로 축하 노래 한 곡에 담아서 노래를 들려줄 테니까 들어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당신이 최고야. 당신이 최고야. 나에겐 당신이 최고야. 당신을 처음 만난 그 순간 나는 알았어. 당신이 내 반쪽이란 걸.
행복하게 행복하게 해줄 거야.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당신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줄 거야. 내 모든 걸 다 줄 거야. 기대도 좋아, 기대도 좋아, 변함없을 거야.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야. 당신이 최고야. 당신이 최고야. 나에겐 당신이 최고야. 당신을 처음 만난 그 순간 나는 알았어. 당신이 내 반쪽이란 걸.
행복하게 행복하게 해줄 거야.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당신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줄 거야. 내 모든 걸 다 줄 거야.
기대도 좋아, 믿어도 좋아, 변함없을 거야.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야. 기대도 좋아, 믿어도 좋아, 변함없을 거야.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야.
기대도 좋아, 너도 좋아, 변함없을 거야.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야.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야.